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1절로 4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에 오셔서 그 도성을 보시고 우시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오늘 본문은 구약 스가랴 9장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서 아무도 타보지 않은 새끼 나귀를 끌고 오도록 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때 두 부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한 무리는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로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같이 자신을 낮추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순종하고 주님께 영광을 올리는 무리였습니다. 또 한 무리는 약속의 말씀과 평화의 일도 들었지만 내 생각과 이성으로 평화의 일이 가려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부정적인 사람들을 보시면서 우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오늘도 하나님이 하시는 평화의 일, 변화의 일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평화의 왕께 나의 높은 생각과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을 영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인자하심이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한이 없으십니다. 구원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